안녕하세요. 부산박쌤입니다. 오늘 하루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모유비누 만들기 영상을 준비했답니다. 모유에는 각종 좋은 영양소들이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모유로 비누를 만든다면 짜잔! 찐찐찐찐 찐이야, 모유비누 찐이야. 엄마에게는 피부 노화에 굉장히 도움을 주고 아이에게는 아토피 피부를 진정시켜주니까 굉장히 탐낼만 하죠? 아주 쉽게 꿀팁 공유해 드릴게요. 모유 비누로 꿀피부 만들러 고고고! 모유 비누의 좋은 점 한번 알아볼게요. 모유 비누는 아토피와 하얗게 되는 미백에 효과가 있어요. 피부 미용에도 좋아요. 정말 좋은 건 노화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오돌오돌 여드름에도 효과적이에요. 마지막으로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시켜주고 염증성 피부를 좋아지게 해준대요. 모유는 만약 남으면 냉동실에 얼리거나 비누로 만들어 보세요. 냉동된 모유를 쓰더라도 삼 개월 안에 신선한 모유로 준비해 주세요. 꿀팁! 혹시 남는 모유가 있다면 이제 피부에 양보하세요. 모유 비누 만들기 준비물은 비누 만들기 공방이나 비누 만들기 재료를 파는 인터넷 쇼핑몰에 세뚜 세뚜 판매하고 있어요. 온도를 잴 때 필요한 온도계 가격은 천오백 원 정도 하더라고요. 투명한 비누를 만들고 싶어서 비누 베이스를 투명으로 했답니다. 그리고 같이 세뚜 세뚜 비타민 이가 들어가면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대요. 비누 베이스를 녹이거나 모유를 중탕할 때 필요한 비커와 소중한 모유, 무게를 잴 때 필요한 전자저울, 비누 베이스를 자를 때 필요한 비누 커터칼, 엄마의 마음을 담아 저어주는 주걱, 마지막으로 눈꽃을 닮은 실리콘 몰드로 준비했답니다. 혹시 재료와 도구가 집에 있다면 소독해서 준비해 주세요.
잘 녹은 비누 베이스에는 본인에게 맞는 분말이나 오일을 사용하시면 된답니다. 사용하다가 작아진 모유 비누는 스타킹이나 양말에 넣어서 끝까지 사용 부탁드려요. 모유는 소중하니깐요. 모유 비누는 누구나 간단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 영상 보시러 다 함께 고고고!
뭐가 그렇게 웃겨? 뭐가 그렇게 웃겨? 자, 비누 비누. 자, 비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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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든다. 손 씻자. 자, 자. 우와, 비누 난다. 손 씻자, 손 씻자. 손 씻자, 손 씻자. 응. 자, 손 씻자, 손 씻자. 어, 재밌어? 자.
천연비누 중에 으뜸인 모유비누 만들어서 우리 가족이 함께 사용해 보세요. Good! 모유를 품은 비누 괜찮쥬? 표준어 사투리가 섞여 있는 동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해요.